자동차로 버티는 한국 수출 삼월 육십오억 달러 역대 최고치라는 기사가 떴습니다. 아시아 경제에 떴고요. 단가 높은 친환경차 수출 칠만 대 돌파, 이 개월 연속 역대 최고치 경신, 월 생산 육 년 만에 사십만 대 돌파라는 기사가 떴습니다. 이게 뭐냐면 이제 지난달 자동차 수출액이 우리 돈으로 약 팔조 오천억 원을 달성해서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다. 경신할 수 있었던 이유는 친환경차 수출이 많았다. 어, 여러분들 알고 계신 뭐 전기차, 하이, 하이브리드차 이런 차를 수출을 많이 했고, 제가 뭐 소개는 많이 해드렸습니다만 지금 대한민국에서 생산하고 있는 전기차 전 세계에서 가장 좋습니다. 독일차, 일본차보다 더 좋습니다. 어, 제 생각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올해의 자동차에 지금 이 년 연속 아이오닉 파이브, 아이오닉 식스가 일 등으로 선정이 됐고요. 그 다음에 기아 E, 어, 이브이식스, 그리고 제네시스 지브이육십, 지브이칠십 이런 전기차들이 뭐 올해의 자동차, 뭐 북미 뭐 올해의 자동차, 뭐 유럽 올해의 자동차 뭐 이런 부분에서 다 석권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뭐 독일차만 좋다 뭐 이렇게 이런 이제 관념, 고정관념은 버리셔도 될 것 같고요. 아, 일본차가 내구성이 좋다, 이거 다 옛말입니다. 지금 현대기아차, 국산차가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좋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양을, 어, 수출할 수 있었다. 예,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.